할렐루야, 아멘. 예, 주일 오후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이 오후 예배 참 나오기 힘든데 우리 다음 세대, 예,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모든 세대가 다 나온 와가지고 함께 예배 드림을 또 감사합니다. 어, 지난주 찬양대 헌신 예배였지요. 예, 박영수 목사님께서 오셔서 예, 말씀을 증거해 주셨는데 예, 은혜로웠던 말씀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왜 은혜로웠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어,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셔서 하셨던 말씀 중에 예, 답이 있었습니다. 예, 짧고 울림이 있는 말씀. 네, 짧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말씀을 짧게 하는 것이 이후에 행사도 있고 또 많은 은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의도한 것은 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기념하면서 오늘 또 점심 또 미역국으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먹는데 되게 또 맛있고 은혜가 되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맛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게 누가 태어난 날을 생일로 기념을 하고 지키는데 어, 우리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사람의 몸을 입고 어, 특별한 분이 오셨음을 다 알고 계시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단어의 의미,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처녀 마리아가 아이를 잉태했습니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요. 성령으로 잉태했음을 압니다. 성령으로 잉태했으니까 성령은 죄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남자와 여자가 이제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죄인과 죄인이 만나는 그곳에서 당연히 원죄가 계속적으로 나오는, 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그 이 순환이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룩하신 성령으로 잉태를 했으니 그 태어나는, 그러니까 아들을 낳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제로 또 아들이 태어났지요. 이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듯이 이 죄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 뭐 어떤 다른 종교나 다른 또 여러 뭐 곳에서는 우리의 노력 아니면 우리의 선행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우리의 부족함을 볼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그런 게 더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하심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이부 순서가 그런 기쁨의 우리의 표현의 하나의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요. 사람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그냥 진짜 흔히 말하는 다 이 뒤집어 쓰신 것이지요. 예. 그래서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시고 십자가 지시고 일련의 그 사건들을 통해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인 것이죠. 탄생의 의미인 것이죠. 그럼 두 번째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냥 일시적으로, 즉흥적으로, 기분 따라 순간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아내 마리아, 예, 요셉의 아내 마리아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수태고지가 있었지요. 천사가 이 마리아에게, 처녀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이루어졌습니다. 마리아 자신은 알겠지요. 자기는 남자를 가까이 하지도 않았는데 아기가 태어났다. 예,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지금 이천 년이 지났지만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고요. 근데 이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뭐 많은 성경 구절을 근거로 제시할 수 있지만 이사야 구 장 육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 메시아 오심에 대한 예언이죠. 그리고 미가서 오 장 이 절, 이 전부 다 구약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리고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방금 구약에 예언된 것들이 그대로 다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서 이 뭐 이사야 뭐 칠 장 십사 절입니까? 그 임마누엘에 대한 근거 말씀을 제시를 하면 이 사람들이 당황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구약에 성취된 대로 예수님이 오셨는데 자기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거든요. 아직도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믿고 있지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 구약에 예언된 바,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신 것이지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주는 놀라운 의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느냐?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저는 처음에 뭐 혹시 우리 초등부 좀 이게 장난기 많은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임마 누엘인 줄 알았습니다. 이 잘못 끊을 가지고 초등 학생들은 그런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이 말을 잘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사실은 이거를 이제 신대원 들어가서 제대로 제가 히브리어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임마누엘인 것이죠. 임은 뭐 함께, 그리고 마누는 우리와, 엘은 이제 그 엘 이게 막 다 붙는 단어들이 보면 하나님 이 뜻이죠. 이게 벳엘 이러면 벳은 이 집이라는 뜻이니까 하나님의 집 뭐 이런 게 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 그대로 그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이사야 시대 때는 아주 오래전 일이지요. 근데 그 많은 시간이 지나고 결국엔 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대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사실 임마누엘은 실제 이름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 때 임마누엘, 임마누엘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제 지인 중에는 실제로 이름이 임, 성이 임씨고 이름이 마누엘인 분이 계세요. 그리고 자기 누나가 아, 어, 오빠가 임사무엘, 예. 그리고 또 동생 이름이 임다니엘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름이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을 보여주는 단어가 임마누엘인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마태복음 이제 일 장의 말씀인데 임마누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성경을 우리가 폭넓게 봐야 된다라는 것이 여기서 나오는데 혹시 아십니까? 마태복음이 몇 장 몇 절까지 있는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까지, 예, 이십 절까지 있습니다. 혹시 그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이 이게 대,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저 영어로 생각나가지고 그레이트 커미션, 예, 대위임령, 예, 이제 가서 제자 삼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팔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놀랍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의 임마누엘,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겠다, 임마누엘 시작했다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제일 마지막에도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오늘 설교 제목이 임마누엘입니다. 얼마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까? 만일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셔서 그냥 가나안 땅에서 그 갈릴리 사역하시고 그 땅에서 죽고 끝나셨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우리에게 크게 와닿지 않았겠지요. 그런데 이 그레이트 커미션, 예, 대위임령, 예, 이 지상명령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끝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 위로, 격려의 말씀, 힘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지금 이 순간도 그리고 내년에도 우리가 주님 다시 언제 주님 다시 오실 저도 모릅니다. 언제 온다, 몇 시에 온다 하면 그 순간 이단이 됩니다. 예, 저도 모릅니다. 예, 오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예, 위로가 되는 말씀이시, 말씀인 거죠. 임마누엘, 얼마나 가슴 뛰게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 순간도, 발표회를 하는 이 순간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하는 모든 자에게 동일하게 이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와 주신다라는 것, 이것만큼 더 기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시기를 원합니까? 로또에 당첨되는 거요. 제가 초등학생들한테 장난스럽게 묻는 것이, 너는 커서 꿈이 뭐야? 그, 야, 네 대통령 되, 이렇게 꿈이면 목사님이 한 표 찍어줄게. 대통령이 되는 게 예, 꿈이십니까? 아니면 또 어떤 성취할 것들이 마음속에 다 있으신가요? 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것, 그거 앞에 그 모든 것은 사실 작아질 뿐입니다. 아닙니까? 돈을 천억 주시면 영원한, 영원하게 살 수 있다와 맞바꾸실 수 있겠습니까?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습니다. 진교에서. 예, 네. 영, 저는 예, 천억을 준다 해도 영원히 살 수 있다 하면 천억을 기꺼이 내어놓겠습니다. 근데 아직 천억을 가져보지 못해서 이런 말을 할지도 모르겠는데 영생과 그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 이천 년 전에 오셨지만 목사님, 그건 성경에 기록돼 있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와는 상관없는 말씀 아니에요? 아닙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일 장에서 그렇게 시작을 했고 이십팔 장에도 이렇게 끝나는 것처럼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이 임마누엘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성격, 이것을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면서 이후에 성탄 축하 행사로 가질 때에 기쁨으로, 저도 초등부 학생들과 율동을 합니다. 웃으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하는데 정말 기쁘게 율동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지금도 서기철 목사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저는 그게 너무나도 기뻐서 춤을 출 겁니다. 다윗이 그 언약궤 들어오는 가운데 자기, 자기 옷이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기쁨으로 춤을 췄던 것처럼 저도 제가 무슨 율동을 잘하겠습니까? 제가 놀랬습니다. 그 저희 초등부 선생님들 그 연습하는 걸 찍어가지고 한번 봤거든요. 그 봐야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알 거 아닙니까? 왜 보고 바로 시험이 들었는데, 네, 아 이거 노약자나 임신부들은 보면 안 되겠다. <laughs> 진짜로 이게 지금이라도 빨리 권면을 해서 이게 <laughs> 이부 순서 참여하시면 안 되겠다 생각될 정도로 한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스럽게 저의 이 율동을 보지 않으실까? 예, 그리고 우리 다른 모든 분들 그렇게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의 의미, 나의 죄를 다 짊어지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그리고 단순히 즉흥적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태초부터 계획되어 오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그 어, 경륜이죠. 그 모든 것들에 이루가시는 그 과정 가운데 오신 것, 말씀의 성취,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 그것을 오늘 이 시간도 또 올리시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그리고 즐겁게 성탄감사 발표회를 또 즐기는 그런 복된 주일 오후 예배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드리겠습니다.